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로맨틱한 히어로가 돌아왔습니다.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 영상 전체가 공개가 됐는데요. 눈빛만으로 완성된 촉촉한 뮤직비디오 많이들 감상하셨을 텐데 저희가 포인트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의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 전체가 공개됐습니다. 제가 앉은 자리에서 몇 번을 돌려서 봤는데요. 역대급 감성장인의 컴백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주얼, 그 다음에 분위기, 감성 이 세 가지를 모두 잡았다는 게 언론의 평가입니다. 이번에 신문기사 내용들을 좀 보면 신곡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 선공개, 감성 영웅의 고품격 세레나데라는 제목을 붙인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 선공개, 비주얼과 감성 모두 다 물올랐다 이런 평가들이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서 신곡인 폴라로이드의 뮤직비디오가 선공개가 됐는데요. 15일 오후에 이제 음원은 공개될 예정이고요. 뮤직비디오 전체 영상을 티저로 볼 때랑 또 한꺼번에 연결해서 보니까 이야기가 완성이 되다 보니까 팬들께서는 더더욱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호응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같은 가수가 불렀다라는 거를 잘 상상을 못할 만큼 새로운 음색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뮤직비디오는 깊어가는 늦가을 그리고 곧 올 쌀쌀한 초겨울에 어울릴 만한 따뜻한 감성이 푹 채워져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 내용을 보면 스튜디오인 것 같아요. 촬영 준비를 하고 있는 하늘색 수트를 입은 임영웅 씨가 앉아있고 무언가를 보고 있다가 고개를 딱 돌리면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보통 이런 건 드라마나 소설에서 액자형이라고 해서 이야기 속에 이야기가 들어있는 그런 모습인데 임영웅 씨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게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고개를 이렇게 딱 돌리면 뒤틀린 세트장에서 빛을 받으면서 임영웅 씨가 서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 감성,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눈빛으로 연기하는 모습들이 중간중간에 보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감정들을 전해지게 되고요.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임영웅 씨가 보여주는 비주얼들입니다. 의상을 제가 세보니까 한 5벌 정도 갈아입는데요. 제일 첫 장면과 마지막 장면은 하늘색 수트를 입고 있습니다. 굉장히 댄디하고 단정한 임영웅 씨의 모습이 보이고요. 중간중간에 니트 두 벌, 이렇게 세 줄무늬로 되어 있는 니트 한 벌이랑 같은 색의 solid 컬러의 니트 한 벌, 이렇게 두 벌 입고요. 셔츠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프린트가 되어 있는 두 벌의 셔츠를 입고 그 다음에 한 벌이 청청 패션인데 한 80년대 이런 스타일이 유행했는데 최근에 이 청 아래 청을 입는 패션이 유행이에요. 근데 이게 참 잘 어울리기가 어려워서 쉽게 시도하기가 어려운데 임영웅 씨 정도의 외모면 소화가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서 5벌의 의상을 갈아입으면서 다양한 비주얼을 보여줬습니다. 스타일링도 굉장히 많이 바뀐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눈과 귀가 다 호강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음성으로 들리는 노래는 굉장히 sweet해요. 그 가사가 마음에 와닿는 그런 대목이었어요. 청청 패션이나 수트나 아니면 니트나 셔츠처럼 패션으로 눈호강도 하고요. 귀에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그렇지만 우아한 세레나데를 들으시면 귀가 호강하는 그런 뮤직비디오였습니다. 만찐남이란 얘기를 제가 여러 번 드렸었는데 만화 속의 주인공들은 주로 키 크고요. 굉장히 이렇게 아무거나 입어도 잘 어울리는 만화 속의 주인공과 같은 비주얼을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음성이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 이전에 가수 임영웅 씨 목소리와는 좀 다른 매력이 있어서 눈과 귀가 다 호강하는 그런 뮤직비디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근데 이 뮤직비디오로 들으면 가사가 좀 덜 들리잖아요. 보는 데 집중하기 때문에 제가 가사를 좀 정리를 해서 봤거든요. 근데 가사가 참 뭐랄까요? 로맨틱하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대목이 있었어요. 이걸 사랑하는 누군가로 들어도 되지만 영웅시대 바로 여러분이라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진짜 가슴이 저릿하게 느껴지는 대목이 있습니다. 어제같이 선명하네요 라는 대목이 나오고요. 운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영원하자고 외쳤던 그 밤, 네가 날 잊어도 난 널 꺼내볼 테니까. 언제나 내 맘 사진첩 한켠에 그대가 있지. 참 행복했지. 때론 아픈 날이 있어도 버릴 수 없는 추억이 됐지. 저는 사실 이게 임영웅 101 다큐멘터리 안에 삽입이 됐었잖아요. 그때 가사가 딱 귀에 꽂힌 게 뭐냐면 네가 날 잊어도 난 널 꺼내볼 테니까, 이 대목이 되게 와닿았었거든요. 임영웅 101이 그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잖아요. 팬들에 대한 가수 임영웅 씨의 말하자면 러브스토리인데 팬들이 날 잊어도 나는 너를 기억할 것이고 사진첩에 한 장 한 장 넘겨보듯이 기억하겠다라고 하는 대목이 정말 마음에 남았었는데 가사를 오늘 또 보니까 특히나 이런 대목이 아, 그래서 팬들을 향한 선물이라고 임영웅 씨가 얘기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또 있어요. 우리 모든 순간 가슴 떨리던 날 모든 날이 따스하게 감싸준 너를 사랑했다.
임영웅 101에 제가 울컥했던 대목이 사실 지난번 리뷰할 때 말씀 못 드린 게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노래를 크게 연습을 하면 다른 사람한테 민폐가 되니까 늘 비상구를 찾았다고 임영웅 씨가 얘기하잖아요. 마음껏 무대에 서기 위해서 노래 연습을 할 장소가 없어서 늘 비상구에서 연습했던 그게 눈물이 왈칵 나면서도 안쓰러우면서도 멋있어 보였거든요. 무대에 올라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전쟁 같은 시기라고 임영웅 씨가 말했던 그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신인 시절. 근데 그걸 떠올리면서 이 가사를 들어보면 우리 모든 순간 가슴 떨리던 날, 모든 날이 따스하게 감싸준 너를 사랑했다. 그 순간에도 늘 곁을 지켜줬던 영웅시대와 가수 임영웅 씨의 팬들을 향한 러브스토리라고 들으면 이 가사가 뭐라 그럴까요? 좀 더 한층 내 얘기처럼 다가오는, 그래서 가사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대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임영웅 101을 보고 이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를 보면 되게 여러 가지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고음 처리 방식이 달라졌다는 걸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또 바램이 듣고 싶어서 그걸 또 여러 번 플레이해서 들었는데, 바램을 불렀을 때 임영웅 씨가 소리를 내고 고음을 처리하는 방식, 그리고 폴라로이드 속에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고 고음을 처리하는 방식이, 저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일일이 다 음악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확연하게 다르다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이전에는 임영웅 씨의 진성에 가까운 음성으로 그 고음을 처리했다면 폴라로이드 속에 있는 임영웅 씨는 또 한 번 달라져서 굉장히 가볍게 고음을 약간 가성으로 처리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노래를 시도하더라고요. 발성은 저도 발성을 굉장히 예민하게 공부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걸 바꾼다는 건 말하자면 혈액형을 바꾸는 거와 똑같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익숙해져 있던 숨 쉬고 소리를 내는 방식을 어느 날 갑자기 연습을 통해서 그걸 바꾸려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 연습했던 발성만큼의 연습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것이 반드시 팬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다는 보장이 없는데 숨 쉬던 날만큼 연습하지 않으면 발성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발성을 쉽게 바꾸지 않습니다. 단지 숨 쉬는 방법이 아니라 소리가 아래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공명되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가수 임영웅 씨는 더 높은 자리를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숨을 쉬면서 소리가 올라와서 부딪히는 자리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로 설명드려도 쉽지 않은 방식을 그걸 작품으로 내놔야 되는 가수가 지금까지 30여 년 동안 유지했던 방식을 연습을 통해서 바꾼다는 건 진짜 보통 일이 아닌데, 제가 보니까 그 발성법을 바꿨고 소리내는 방식을 바꿨어요. 어떻게 바꾸는지는 전 몰라요. 근데 저는 숨 쉬는 방식만 바꾸는데 만 3년이 넘게 걸렸거든요. 저는 말을 하는 사람일 뿐인데, 근데 노래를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높낮이를 다 조절하면서 소리를 끌어올리는 방식을 바꿔야 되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왔던가, 그런 노력을 짐작할 수 있게 한 게 이 노래의 방식이었는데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 소리내는 방식을 바꿨다는 게 너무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 노래가 무슨 매력이 있는지 자꾸 제가 이 가사를 받아 적어봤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서. <laughs> 근데 계속 흥얼거리게 되는 거예요. 이 후크가 있으면 노래가 인기를 얻게 마련인데 벌써 이렇게 따라할 수 있다는 건 대박 조짐이 보입니다. 지금 티저 영상만으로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 영상 자체도 지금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음원이 공개되면 또 얼마나 많은 기록들을 세우게 될지 기대가 되고요. 곧 이제 마마도 있고 시상식 무대에 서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앙코르 콘서트에서 임영웅 씨 모습을 보게 될 텐데, 그런 모습에 또 무대는 여기에 걸맞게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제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이 폴라로이드는 혼자서 부르는 거지만 런던보이 같은 경우는 밴드가 등장해야 되잖아요. 콘서트 무대 때 무엇을 보여줄 수 있을지, 어떤 모습으로 선보이게 될지 정말 기대감이 한껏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댓글 중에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가수 임영웅 씨 어깨가 너무 무겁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임영웅 씨가 신중하고 지혜로우니까 이 부분을 잘 소화해낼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작품은 얘기거리가 많은 게 좋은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임영웅 씨의 음원이 공개되면 팬들의 반응도 되게 궁금해서 저희 앵커리의 똑TV에서요. 음원이 공개되고 1시간 뒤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팬들의 반응과 우리들이 느낀 가수 임영웅 씨의 새 신곡에 대한 반응들을 서로 나누고자 하니까요. 라이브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